안녕하세요. 좌파 씹는 남자 팩맨입니다. 변은정님, 금봉이님, 그리고 모든 팩맨 멤버십 회장님들과 계좌 후원 애국보수님들, 오늘도 제가 멸공을 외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지금 조국 전 서울대 로스쿨 교수이자 전 법무부 장관의 딸 조민이 드디어 검찰에 기소를 당하게 생겨서 지금 전국적인 화제가 되고 있죠. 저는 처음에 조민이 의전원 입학했던 시기도 오래됐고 이 입학비리 공소시효도 7년인가 그래서 아, 조민이 저렇게 나대는데 제가 지금 공소시효 믿고 저렇게 까부나 싶었거든요. 근데 웬걸 지 엄마 대법원 판결에 이게 공범으로 딱 찍히다 보니까 이 공소시효가 지 엄마 판결에 맞춰서 늘어나게 됐더라고. 그래서 지금 조민 공소시효가 다다음 달 8월로 그 만기를 앞두고 있는데 지금 조민이요, 얘 지금 어디서 뭐하고 있는 거야? 신나게 인스타하고 유튜브로 먹방하고 여행 다니고 룰루랄라 살판났다고 개돼지 방송에서 떼돈 벌고 있잖아. 그런데 여러분도 다 봐왔다시피 지금 조민 애미 정경심이요, 이 아줌마는 지금 어디서 뭐하고 있어요? 그 영화 기생충 마냥 딸내미 의사 만들겠다고 표창장 위조하고 생지랄 떨다가 지금 법원에서 4년 확정받고 청주교도소에 짱 박혀 있잖아. 그리고 조국이요, 얘는 1심에서 2년 받고 구속만 면한 상태라 진짜 언제 어디서든 까딱만 하면 바로 꼴이 날 수 있는 아주 절체절명의 위기 상태잖아요. 그런데 여지까지 조민이 했던 짓을 보세요. 딱 지 애비가 1심에서 2년 받자마자 지가 무슨 독립운동이라도 한 것 마냥 김어준 방송에 나와서 나는 떳떳하다, 나는 의사로서 자질이 충분했다, 뭔 이런 개소리만 늘어놓더니 결국엔 전 국민의 공분을 샀잖아. 그러니 검찰 입장에서도 지 죄를 인정하라고 반성은커녕 주둥아리만 나불대는 조민을 가만히 둘 수가 있었겠어요. 아무리 법에 온정주의가 있어서 부모가 빵에 가면 그 자식은 안 건드리는 게 불문율이라고 하지만 이렇게 다 커서 저지른 죄에 대해서 자숙은커녕 전 국민 보는 앞에서 나는 죄가 없고 결백하다고 빽빽대는데 이런 애를 아무리 검찰이라고 하지만 어떻게 가만히 두겠냐고. 그리고 여러분도 아는 숙명여고 쌍둥이 사건이나 정유라 씨 사건도 보세요. 진짜 하나같이 어쩜 이렇게 야멸차게 두들겨 팰 수 있는지 진짜 아야 소리도 못 낼 만큼 난도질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 숙명여고 쌍둥이나 정유라 씨 결국 어떻게 됐어요? 쌍둥이는 미성년자고 아빠가 빵에 갔음에도 불구하고 형사사건으로 기소까지 돼서 기어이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받았고 정유라 씨는 아예 중졸이 돼버렸죠. 그리고 이 사건들 수사나 판결 속도도 보시라고요. 쌍둥이 아빠는 수사 시작하고 3달 만에 구속돼서 총 3년을 받았고 정유라 씨는 아예 인터폴 적색 수배까지 떨어져서 국내로 압송되고 이 금메달리스트를 입학시켰던 2대 총장 암투병 중인데도 2년형 받고 꼼짝없이 빵살이 다 했잖아.
그런데 지금 조민을 보시라고. 아빠는 법원 간첩들이 봐줘서 3년 반 만에 겨우 1심 받고 그것도 모자라서 법정 구속은 면했는데 조민은 아예 건드리지도 않았죠. 그러니 이게 국민들 사이에서 뭔 놈의 재판이 이따구로 돌아가냐 소리가 안 나고 배기했어요. 다 크지도 않은 여고생들은 아빠가 구속됐는데도 기어이 잡아다가 기소를 하고 금메달리스트 입학시킨 이대 총장도 봐. 유방암 투병 중이라는데도 네 병이 내 병이냐 하면서 아주 인정머리 없이 구속시켰잖아. 그리고 정유라 씨요. 뭔 기소도 되기 전에 모든 고등학력 다 날리더니 지금 이 금메달리스트 학력이 뭐예요? 평생 동안 1등을 놓쳐본 적 없던 승마수재가 지금 졸지에 중졸돼서 고졸이라도 되고 싶으면 검정고시를 다시 봐야 돼. 그런데 지금 조민은 뭐냐고요. 얘가 지 스펙 쌓고 표창장 제출할 때 고등학생이었어요? 아니죠. 주민등록 나오고 4년제 대학교 졸업한 어엿한 성인이었죠. 그리고 조민 수사 속도 높아. 지 엄마 대법원 판결문에도 적시된 공범인데도 불구하고 검사들이 얘 건드리면 역풍까지 불까봐 조마조마해서 건드리지도 못하고 있었잖아. 그런데 이 눈치 없는 조민은 어떻게 나왔어요? 그래, 나는 법 위에 노는 아빠의 피를 물려받았다 하면서 인스타하고 유튜브 찍고 노무현 센터 가서 강의까지 하면서 아주 그에 비해 그 딸 모두 제대로 보여줬잖아. 그러니 이걸 보다 못한 노무현 홍보수석이 뭐라 그랬어요? 너 지금 너 때문에 빵에 들어간 네 애미를 보면서도 지금 그 밥이 목구멍에 넘어가냐고. 이것들이 아주 오냐오냐 하니까 온 집구석이 전 국민 알기를 개돼지로 알고 염병을 떨고 있다고 주진우 라디오까지 나와서 아주 일침을 가했었잖아. 그리고 지금 조국 하는 짓도 보시라고요. 지 마누라가 빵에 들어가고 지도 내일 모레 들어갈 운명이면 뭐 자숙을 하고 반성을 하는 게 인지상정인데 아주 북콘서트 열어서 내 새끼 때문에 남의 새끼 인생 조진 적 없다고 뻔뻔한 개소리 나고, 또 언제 봤더니 이제는 인류의 지성인들 사이에 지사진을 떡하니 갖다 놓더니 이걸 걸어놓고 콘서트까지 하고 있어. 이러니 이런 조국 조민 부녀의 뻔뻔한 작태를 보면서 국민들이 느꼈을 박탈감, 상실감은 도대체 어느 수준이었겠냐고요. 그리고 지금 이 윤석열 정부의 슬로건이 뭐예요? 바로 공정과 상식이잖아. 그러면 이게 지금 공정과 상식에 맞는 법 집행이고 이게 지금 대한민국 사법 시스템이 제대로 굴러가고 있다는 증거가 될 수 있는 건가요? 절대 아니죠. 그래서 지금 조민이요? 얘 이제 검찰한테 기소당하고 얼마 안 있으면 빵에 가게 생겼어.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지금 조민이 이 상태로 계속 유튜브하고 인스타 하면서 나대잖아요. 얘는요 1심에서 바로 구속됩니다. 그런데 얘가 살살 눈치 보면서 자숙하고 어디 가서 눈물 찌찌 하면서 죄송하다고 고개 숙이고 반성을 한다? 그럼 뭐 잘하면 집행유예고. 그래서 이 조민 재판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바로 조민에 대한 여론의 향방이죠. 일단은 기소될 거라서 뭐 사람들이 그러려니 하는 걸 알겠는데 이제 다음으로 중요한 건요, 이 조민이 처신을 어떻게 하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오늘 영상 한마디가 뭐냐면, 야 조민아, 너 오늘 보니까 검찰에서 너 잡아 쳐넣겠다고 기소를 하겠다던데 지금 너 심정이 어떠냐? 어? 막 아직도 막 존나 억울하고 분하고 막 그래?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인데 너 이번에 안 닥치고 있잖아? 너 그럼 1심에서 바로 골인이다. 너도 네가 했던 짓을 누구보다 잘할 거 아니여. 막말로 너 표창장 낼 때 니네 엄마가 냈어? 네가 냈잖아. 근데 너 그 표창장 가라라는 거 알았어 몰랐어? 너도 모든 스펙이 가라라는 걸 다 알면서도 낸 거 아니야? 그러면 너도 좀 양심이 있으면 네 엄마도 들어가 있는 마당인데 좀 닥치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딸이라는 입장에서. 그리고 네 애비도 말이야, 그렇게 지 마누라 집어넣고도 뭘 잘했다고 기어나와서 붙고서 또 하고 영화 내고 염병은 아우 진짜. 그렇다고 뭐 영화 집계나 똑바로 했으면 몰라. 새벽 4시에 매진된 거면 누가 봐도 영화표 사재기의 순위 조작인데 어쩜 그렇게 인생이 처음부터 끝까지 조작인지 진짜. 그 영화 이름 그대로 그대가 조국이 아니라 그대가 조작이더라. 어? 그러니까 조민아, 너 있잖아, 내가 존말할 때 네 아빠랑 같이 어디 백담사라도 들어가 있어. 어? 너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알아? 다치기 싫으면 닥치고 있으라고. 그리고 지금 정권이 문재인 정권이야. 내가 진짜 니네 부녀 모녀 사이를 보면 진짜 무슨 깡으로 이렇게 나댄지 모르겠는데 니네들 도와줄 사람 한 명도 없으니까 제발 알아서 처신하고 알아서 집행유예 받고 알아서 좀 꼴값 좀 그만 떨어. 어? 그렇다고 뭐 네가 뭐 독립운동을 했어 뭘 했어. 의전원 갈 때까지 필기시험 한 번 안 보고 전부 다 가라로 갔던 인생 아니야. 근데 뭘 잘했다고 방송에 나서 떳떳하다 빽빽대고 뭘 처먹으러 돌아다녀. 그게 지금 너 목구멍에 너무 가냐? 아유 진짜. 이를지 굴비랑 극도로 맛있는 우삼겹 된장찌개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준비한 이를지 굴비, 이게 사이즈 보세요. 어마어마하죠? 여기다가 식용유를 발라줍니다. 그냥 마음껏 뿌리세요. 이제 살짝 살짝 뒤집어 주는 거죠. 일단은 기름을 묻혀야 돼. 그리고 나서 불을 켜는 거죠.
요걸 살짝 덮어줍니다. 이렇게 덮어주면 얘가 냄새도 안 나고 기가 막히게 익혀. 다음에 응모가 개발한 우삼겹 된장찌개를 넣어주는 거죠. 여기 보시면 뭐 두부랑 파랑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내용물만 부어주면 돼. 그리고 나서 물을 부어줘야 되는데 저는 어제 먹다 남은 상남 설렁탕이 있어서 그거 설렁탕 육수 좀 남은 거를 같이 부을 거예요. 여기 설렁탕 갠 물에다가 물 부어가지고 이렇게 부어줍니다. 이제 굴비들 익어가는 소리 들리시죠? 네, 굴비가 익어간다 싶으면 뚜껑을 빼서 한번 점검을 해주는 거죠. 살짝 보면 아이고, 이야, 요거 노릇노릇하게 익은 거 봐라. 요거 음에 잘 뒤집어주고 뚜껑을 다시 덮습니다. 예, 노릇노릇하게 아주 잘 구워지고 있죠? 기가 막힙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굴비가 다 익은 것 같으니까 위치를 바꿔줄게요. 자, 이렇게 위치를 바꾸고 굴비는 좀 뜸을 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우삼겹에 상남설렁탕 육수에 양지에 뭐 이게 맛없으면 이게 사기지 이게. 아우 진짜. 지금 육수가 끓어오르는데 끓어 넘치면 낭패니까 육수를 좀 빼줄게요. 여러분들이 일단 부족하시면 두부를 더 넣으셔도 되고 야채를 더 넣으셔도 되고 간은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으니까 마음껏 여러분들이 드시고 싶으신 대로 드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한번 간을 또 볼게요. 와, 미쳤는데? 와, 여러분들 딱 좋아. 더 건드릴 필요도 없어. 이제 바글바글 끓었으니까 이제 뚝배기니까 이제 오래 끓겠죠. 그래서 이제 불을 끕니다. 일일지 굴비와 극도로 맛있는 우삼겹 된장찌개 완성. 네, 자 이제 밥을 준비했습니다. 이야, 이거 뭐 제가 좀 비벼 먹는 스타일을 좋아해서 일단 이렇게 비빌게요. <laughs> 와, 여러분들 이 상남설렁탕에 우삼겹 된장찌개 이 조합이 있잖아. 이것도 미쳐. 여러분들 고기 건더기 보이시죠? 이쯤에서 일일진님 굴비를 한번 또 맛을 봐야죠. 저 어마어마한 사이즈네. 어마어마한 사이즈야. 여러분들 이 사이즈 좀 봐봐. 아, 이건 그냥 한 입에. 이쯤에서 혁박지 한번. 야, 천상의 맛. 그리고 또 일일질 굴비 한번 더 먹어줘야죠. 뜯어가지고 여러분 이 사이즈 보이시죠? 예? 이게 선물용으로 기가 막혀. 와, 짭조름하니 그냥 치는 거죠. 몸통을 이렇게 싹 긁어서 캐시 그냥 위에 올려서 아, 난 여러분들이 꼭 이렇게 한번 해먹었으면 좋겠어. 정말 너무너무너무 맛있어요. 아, 특히 육수 진짜 미쳤는데 이거. 자, 이제 두 번째 조기 해체 들어가겠습니다.
와. 아. 와. 여러분들 그냥 감탄사밖에 안 나와. 이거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되는데 지금 내가 먹기 바빠. 그 정도입니다. 아, 특히 이 된장찌개랑 조기 이 조합 진짜. 와, 조기 큰 거 한 점을 딱 올려가지고. 아, 자, 이제 뚝배기를 남은 국물 다 한번 부어보겠습니다. 아, 씨열 미쳤네. 자, 이제 또 해체 작업 들어갑니다. 기가 막히죠, 여러분들. 해체할 필요 없어. 그냥 이째로 먹는 거야. 와, 어우, 땀나. 요거 딱 한 방에 그냥. 와, 여러분들 이거 굴비. 어우, 땀나. 아, 땀 미치게 나네. 여기 또 섞밥지. 아우, 씨, 아까워. 아, 어느새 다 먹어버렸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물 드링킹 한번 해줘야죠. 아, 여러분들 극도로 맛있는 우삼겹 된장찌개랑 일일지 굴비 한번 꼭 같이 드셔보세요. 진짜 이건 미치는 맛이요. 와.